연구에서는 45세에서 60세 미만의 남성들에게 NMN을 섭취시키자 세포 건강에 관여하는 텔로미어의 길이가 길어졌다는 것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한 동물 실험에서는 실험쥐에게 NMN을 섭취시키자 뇌 건강에 도움을 주고 학습 능력과 기억력이 개선됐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선 NMN을 섭취했을 때 건강한 성인의 신체적 지구력과 건강 상태, 혈액의 생물학적 연령 개선에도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건강을 되찾고 싶은 최인래 신남희 씨. 약 3주 동안 역노화 프로젝트에 도전했습니다. 운동과 식단 개선, 세포 건강 챙기기에 노력한 결과는 어떨까요?
그 이전에 염증 수치도 약간 높고 이제 콜레스테롤 중에 중성지방이 조금 높았는데 이게 조금씩 낮아지면서 이제 정상 범위 가까이에서 들어왔고요.
최인래 씨는 3주 전에 비해 텔로미어 길이가 늘어났고 다른 검사 수치들도 개선됐습니다.
혈관 관련된 어떤 합병증 검사나 이렇게 염증 수치 같은 것도 지금 현재는 정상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검사 수치가 정상 범위를 크게 벗어났던 신남희 씨도 3주 전에 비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게 가족력이 있어서 제일 겁나고 무서웠었는데 아프지 않고 살찌면 안 되고 <laughs> 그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죠.
이번에는 좀 독하게 마음을 먹고 살을 한 5kg라도 빼야지 이제 다리도 이제 덜 아프고 그리고 또 다른 합병증도 안 생기니까 이번에는 꼭 다이어트를 도전하려고요.